네. 어, 우리가 그 다음에 로라는 거는 아까 반지름이었는데 반지름 분의 일은 곡률이라고 했잖아요. 곡률은 그리스 문자 K, 카파라고 하는 걸로 표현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Y 카파가 되고, 이 카파가 지금 우리가 전체 보가 균일하게 굽었다라고 하면은 X랑 상관이 없이 하나의 값을 가질 텐데, 실제로는 뭐 여러분들이 부분 하중을 주면 X 방향, X 위치에 따라서 곡률이 달라지잖아요. 굽힌 정도가 달라져서. 그래서 얘는 X에 대한 함수로 우리가 생각을 할 겁니다. 그게 책에 나오는 식 삼 점 일이겠죠. 그 다음에 아, 우리가 요 식도 하나 배웠죠? dx분의 d세타가 되고, 그러면은 d세타가 보니까 얘랑 똑같잖아요. 이렇게 되겠네요. 네. 잠깐만, 그럼, 아, 미안. <laughs> 둘이 같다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이렇게 쓰고 이게 맞는 거죠? 맞나요? 음.
네.
네, 맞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얘는 카파라고 알고 있는데 그럼 얘도 카파랑 같은 거죠? 지금 이 식 어디서 왔어요? 여기서 왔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교과서 삼 점 일, 식 삼 점 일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따라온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봤으면 뭐를 알 수가 있냐면은 어떤 하중이 있었을 때 보가 굽어요. 굽는 정도가 있는데 그 굽는 정도에 대해서 우리가 굽으면서 중립축에서 얘가 얼마나 원래 있던 중립축에서 얼마만큼 위나 아래로 변위가 있었나가 V인데, X에 따른 V를 쭉 우리가 그리면은 걔가 이 변위의 뭐지? 이 보가 굽힌 정도를 딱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차원 평면에. 근데 거기에 필요한 X랑 V를 가지고 쭉 plot을 해보면은 카파, 곡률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곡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V는 이 중립축이 얼마나 휘었냐예요. Y랑 V가 같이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데 V라는 거는 원래 중립축이 얼마나 움직였나, 중립축에서 새 중립축으로 얼마나 움직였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중립축에서 Y만큼 위아래로 새로 움직인 부재가 있다면은, 중립축에서 Y만큼 떨어져 있는 부재가 있다면은 걔가 받는 인장은 얼마가 되겠다라는 거죠. 인장률은. 그러면 우리가 중립축은 어떻게 되나요? 중립축은 Y가 영이겠죠. Y가 영이면 인장도 자동으로 영으로 계산이 되겠죠. 그러니까 중립축은 인장을 안 받으면 뭣도 안 받아요? 응력도 없어요. 중립축에 대해서는. 중립축에서 떨어질수록 Y가 커질수록, Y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응력, 아, 인장률도 커질 거고, 그럼 우리가 인장률에 대해서 어떤 값을, 어떤 또 가정을 했냐면은 선형 탄성을 가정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Young's modulus를 곱해주면은 그게 변, 아, bending으로 인한, 굽힘으로 인한 어떤 특정한 요소에서의 응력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그것만 계산을 하면은 되겠다라는 게 지금 우리 오일러 베르누이 보에서 다루고 있는 문제의 방향이에요. 요거는 이제 지워도 되겠죠? 식을 정리를 했으니까. 제 거네. <laughs> 네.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모멘트인데, 모멘트라는 식만 풀어놓고 볼게요. X방향 모멘트는 디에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를 면적에 대해서 적분하면 힘이잖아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Y를 곱해주면 뭐가 되나요? 어, 모멘트겠죠? 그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가 어떤 면이에요. 면이 있을 때 거기에 스트레스가, 우리가 인장이 지금 이런 식으로 걸리고 있기 때문에 Y에 비례해서 걸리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걸리고 있을 때 여기에 걸리는 모멘트가 얼마냐라는 건데, 지금 얘는 시그마잖아요. 그러니까 모멘트 크기는 시그마 곱하기 Y를 해주면은 이 시그마라는 요소로 인해서 걸리는 bending moment가 되겠죠. 걔를 전체 면적, A라는 전체 면적에 대해 적분을 해준 식이에요, 얘가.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로 인한 모멘트고, 그 다음에 걔를 면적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면은 그게 굽힘 모멘트가 되죠.
우리가 이거를 이해를 한 상태로 그 다음 문제를 접근을 하자면은 시그마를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 우리가 배웠으니까 어, 책에서는 카파로 바꿨네요. 음, 한번 쭉 따라서 써봅시다. Y 시그마가 조금 이 식으로 치환이 되죠. 근데 원래 이거잖아요. 시그마는 그러니까 Young's modulus가 저기 없는데 여기 생기는 이유는 얘가 시그마라서예요. 그 다음에 Y 원래 있었고 카파가 들어가죠. 마이너스도 여기서 하나 달고 왔어요. 이렇게 되는데 X에 대, 카파는 곡률은 X에 대한 함수잖아요. Y랑 상관없죠. 그 다음에 여기 면적에서는 디에이라는 게 중립축의 수직인 면에서의 적분이거든요. 여기가 X방향이잖아요. 얘는 Y랑 Z방향이죠. Y랑 Z방향 상에서 적분이 되는 A이기 때문에 얘는 그러니까 디와이, 디제트예요. 원래는. 상관없죠. X랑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Young's modulus도 우리가 지금 다루는 보는 균일한 재질이기 때문에 등방성이잖아요. 하나의 값으로 정해져 있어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뭐만 남아요? Y만 남죠. 적분 안에 남아있을 애가 Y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Y는 두 개 있어요. 원래 Y 모멘트 때문에 하나 있었고 여기에 bending에서 구한이라 Y 하나 더 붙었죠. 그러니까 Y의 제곱이 됩니다. 아, 아 여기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제가 잘못 썼네요. 여기 마이너스 있고 여기도 마이너스 있으니까 서로 하면 플러스가 돼서 없어져야겠죠. 어, 여기서 마이너스가 왜 있냐라고 했을 때 얘는 그냥 그 우리가 얘기하는 뭐냐 좌표계 때문에 그려주는 거예요. 마이너스라는 게. 그러니까 X, Y 하면은 Z 방향은 어디냐면은 튀어나오는 방향이거든요. 지금 이걸로 다시 돌아가서 왜 마이너스가 여기 있냐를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설명 안 하고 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단 것처럼 했는데 Z 방향 이거예요. 그래서 Y 방향 플러스로 있고 X 방향 플러스로 있잖아요. X 방향 플러스 값에 Y 방향 플러스 값으로 인한 모멘트는 어느 방향이에요? 마이너스 Z예요. 이 좌표계 놓고 보시면은 X 방향 플러스에다가 Y 방향 플러스로 인해서 걸리는 모멘트는 이쪽으로 돌기 때문에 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Z 방향 플러스 Z는 반시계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달아줘야 우리가 얘 곱하기 얘가 마이너스 Z 방향으로 돌아간다라는 걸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
헷갈리지 마시고. 어쨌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랑 여기 마이너스랑 곱해주니까 얘는 플러스가 돼야겠네요. 그래서 쭉 풀면은 이 꼴로 나오죠. 그러면 얘랑 얘는 우리가 뭔지 알겠는데 여기는 뭐예요? 면적에 대해서 중립, 정확히 얘기하면 중립축이에요. 중립축에 대해서 y제곱을 적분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단면이 I자로 생긴, 여러분들 저기 엔시스 실습 아마 삼 번인가 거기서 했을 텐데 음, I-beam이라고 해서 단면이 I자로 생긴 철 부재예요. 그러면은 얘가 bending이 벌어진다고 했을 때 우리가 요 면만 놓고 보자면은 이 면만 놓고 보자면 여기가 중립축이에요. 그럼 중립축에서 Y 방향 제곱만큼 떨어진 요 점, 이 점의 Y값 얼마인지 알죠? 그럼 Y값의 제곱 더하기 또 이 점 Y값의 제곱, Y값 제곱, 이거를 다 해가지고 적분을 해주면은 이 면적에 있는 모든 각 점들에서의 Y제곱 값들의 적분이 나오겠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단면에 대한 이 차 모멘트라고 부르잖아요. 책에서도 같은 얘기 있을 텐데. 예. 이 차 관성 모멘트인가 이게? Second moment of inertia? 관성인가? 근데 밀도가 빠졌잖아. <laughs> 그냥 이 차 모멘트라고 해요. 그러면 이 차 모멘트고. 그러면 뭐 왜 제, 그러면 이제 이 차는 제곱이라 이 차예요. 근데 그럼 일 차 모멘트도 있긴 있겠죠. 일 차 모멘트 구해보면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중립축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가지고 그냥 적분을 한 게 돼요. 사실 그거는 별로 의미는 없어요. 물리적으로. 우리가 쓸 일이 없어서. 근데 이 차 모멘트는 여기 면, 중립축에서 Y 방향으로 떨어진 거리의 제곱을 다 적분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I로 표현을 해주죠. 그래서 쭉 정리를 해주면은 굽힘 모멘트는, 굽힘 모멘트는 우리가 변형을 알고 있을 때 이아이케이로 나타난다. 반대로 우리가 모멘트가 얼마인지 알고 있다면은 변형으로 인한 곡률을 알 수 있죠. 그렇게 되나요? 네. 변형으로 대한 곡률을 알 수 있고, 그럼 우리가 곡률에서 또 뭐를 알 수 있어요? 수직 변위 알 수 있죠. 중립축의 수직 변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로 인한 각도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멘트만 주어져 있어도 아까 얘기한 오일러 베르누이 보로 해석을 했을 때, 모멘트만 주어졌을 때 그걸 가지고 변형을 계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변형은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나타냈네요. 맞나요? 저거 카파가 그대로 넘어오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멘트를 하나의 상수로 주면은 걔가 뭐라는 거예요? 모멘트가 하나의 상수로 주어져 있을 때 x에 대해 두 번 적분하면은 변위 V가 나온다는 거잖아요. x에 대해 두 번 적분하면 어떤 식이 돼요? 이 차식? x에 대한 이 차식이 될 거고, 모멘트가 x에 대한 함수로 주어졌으면 일 차식으로 주어졌다면은 두 번 적분하면은 변위는 삼 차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모멘트가 주어졌을 때 중립축의 변형이 어떤 함수 개형으로 나타나는지를 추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식까지 배웠습니다. 몇 분 됐어요?
십삼 분, 사, 사 분.
그래? 그러면은 잠깐 자르고요. 어, 공지한 대로 지금부터 일 분 안에 출석을 불러주시면은.